안녕하세요. 일토강사입니다. 오늘 오후 3경기 그리고 이제 프리미어 12 1경기 해가지고 총 4경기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경기 이제 KB손해보험하고 삼성화재 블루팡스 경기인데, 일단 KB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제 나경복하고 이제 황택의가 다 복귀를 하면서 완전체 라인업을 지금 가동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그 경기력이 조금 기복을 보이고 있다는 점, 나경복이 특히 조금 이제 클러치 상황에서 어느 정도 이제 비중을 조금 공격 점유율을 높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조금 어느 날에는 굉장히 잘 해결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직전 경기에서 좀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다시피 조금 기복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아쉽고, 스테이플즈가 직전 경기 이제 1, 2세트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스테이플즈의 활약을 통해 가지고 이제 1, 2세트를 따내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3세트에 매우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고, 그 다음 이제 4세트에 이제 황경민을 투입시키면서 이제 한국전력을 3대1로 승리를 했는데, 스테이플즈가 나오는 것보다 저는 황경민의 기용이 더 낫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가장 큰 이유가 스테이플즈가 나오는 순간부터 이제 나경복하고 스테이플즈가 리시브 라인에 있는 경우 굉장히 이제 리시브 라인이 약해지는 이러한 문제점을 노출하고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황경민이 더 안정적인 기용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리베라 감독이 지금까지의 스탠스를 봤을 때 황경민보다는 스테이플즈를 좀 더 선호하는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번 경기 역시 저는 스테이플즈가 무조건 출전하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경우에서 어쨌든 리시브가 흔들리면서 한 세트 정도는 내줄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화재 같은 경우에는 올해 원정에서 지금 1승 3패를 기록 중이고, 직전 경기 이제 현대캐피탈과의 경기에서 3대0 대패를 했는데, 이 원정에서의 경기력을 보면은 분위기가 넘어가는 그러한 상황에서 크게 벌어지는 경기들이 너무 많았다는 점, 이 부분이 저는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최근 이제 2승을 기록을 했는데 그 2승이 모두 OK저축은행이었다는 점, 전력이 굉장히 약화된 OK저축은행이었다는 점이고, 1라운드 맞대결에서 삼성화재가 3대1로 승리를 하긴 했지만 당시에 이제 삼성화재 선수들이 굉장히 서브가 날카롭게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점, 서브 에이스가 총 7개였고, 그 다음에 이제 KB 같은 경우에는 나경복과 황택의가 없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 그래도 저는 1라운드보다는 KB손해보험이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치만 지금까지 2라운드 지표 기준을 보면은 그 데이터를 좀 따져보면은 킥오픈하고 서브 부분에서는 KB손해보험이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나머지 부분에서 삼성화재가 공격에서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스테이플즈라는 이 아시아 쿼터제 선수가 나왔을 때 코트 내외에서의 좀 밸런스가 안 맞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점을 감안을 했을 때 삼성화재가 저는 충분히 비비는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저는 3대2의 KB 승리를 보고, 그래가지고 이제 승리 같은 경우에는 KB 승, 그리고 이제 핸디 같은 경우는 삼성화재 프렌, 그리고 이제 오버까지 기준점이 높긴 하지만 저는 무조건 한 세트는 누군가가 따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아무리 못해도 3대1을 가는 거는 저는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제 개인적으로 가장 확률이 높은 가능성은 3대2 KB 승리이기 때문에 오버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페퍼하고 한국도로공사 경기입니다. 뭐 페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7연패를 기록 중인데 최근 3경기에서 모두 셧아웃 패배를 할 만큼 선수들의 분위기도 굉장히 내려온 상태, 그 다음에 이제 뭐 경기력도 굉장히 좋지 못한 상태로 조금 이제 현재 상황이 최악의 그런 상황이다. 이 지금 가장 큰 문제가 테일러 데려온 지금 자비치가 이제 부상으로 팀을 이탈하면서 데려온 대체 용병 자원인 테일러가 공격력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리시브가 좋은 이예림을 지금 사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지금 아웃사이더 히터로 박정아하고 이한비가 리시브를 담당하고 있는데 이 두 명의 리시브가 너무 불안하다는 점, 게다가 상대팀 도로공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서브 컨디션이 굉장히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전체적으로 니콜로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서브 1위, 그리고 뭐 강소휘도 원래 서브가 좋은 자원, 그리고 김세빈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서브 폼이 굉장히 좋은 모습, 문정원 같은 경우에도 원래 서브가 굉장히 좋은 자원인데 올 시즌 초까지만 해도 조금 이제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지만 최근 두 경기에서 점점 서브 폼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이예림이 없는 리시브 라인에서는 니콜로바, 강소휘, 김세빈, 문정원이 충분히 서브로서의 상대 리시브를 흔들 수 있고, 그 상황에서 하이볼 처리 능력이 떨어지는 페퍼저축은행 선수들이기 때문에 도로공사가 뭐 충분히 연속 득점을 많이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역시 가장 걸리는 거는 지금 이제 도로공사의 아쉬운 부분이 니콜로바의 공격력이 다른 용병들에 비해서 조금 아쉽다는 점, 이 부분이 첫 번째 문제고, 두 번째 문제는 이제 세터의 조금 토스가 불안정하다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뭐 니콜로바에 대한 문제점은 뭐 테일러와 비교를 했을 때 니콜로바가 더 좋은 자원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뭐 니콜로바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지금 뭐 세터 자원에서 지금 김다은하고 이윤정 두 명이 나오고 있는데, 이윤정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강소휘와의 호흡이 잘 안 맞는 모습, 아웃사이더 히터들에게 뿌려지는 볼들이 조금 잘 안 맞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계속 이제 감독이 김다은 세터를 내고 있는데, 김다은 세터 같은 경우에는 뭐 토스가 흔들릴 때 너무 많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 이 백토스로 날려주는 아포짓에게 날려주는 니콜로바에게 날려주는 볼들을 보면은 니콜로바가 원하지 않는 그 빠르게 뿌려지는 볼들을 굉장히 원하는데, 그렇게 이제 빠르게 세워주면서 뿌려주는 볼들이 굉장히 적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김다은하고 이윤정 이 두 명의 세터가 문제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 저는 조금 셧아웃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뭐 도로공사가 어쨌든 뭐 첫 경기에서 1라운드 맞대결에서 페퍼저축은행이 3대0 셧아웃 승리를 하긴 했지만 이 당시 경기 내용을 보면은 도로공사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저점의 경기력을 보여줬고 지금은 확실히 그때의 경기력보다는 많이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데이터로만 따져보면은 지금 공격적인 지포에서 대부분 다 도로공사가 우위를 점하고 있고 유일하게 지금 페퍼저축은행이 미들 블로커에서만 우위를 점하고 있고 2라운드 동안 지금 이제 이동공격 1위 그리고 속공 3위를 기록 중인데 미들 블로커를 통해 가지고 이변을 만들기에는 도로공사의 서브가 좋기 때문에 쉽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번 경기 저는 도로공사 승 그리고 이제 마엔승까지 그리고 이제 언더 오버 같은 경우는 오버 3대1 도로공사 승리를 조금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하나은행하고 삼성생명 경기입니다. 하나은행 같은 경우에는 지금 4연패를 기록 중이고 진안과 양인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두 명이 어쨌든 신장이 좋은 자원들이기 때문에 인사이드 수비, rim protecting이 어느 정도 가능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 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사이드 수비가 너무 허술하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경기 자체를 보면은 매치업 상대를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이 문제는 무조건 소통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은행 선수들 감독의 역량도 굉장히 큰 문제가 있고 선수들의 집중력 문제도 굉장히 심각하다. 게다가 공격 과정을 보면은 선수들의 움직임이 많이 없다는 점, 모션 오펜스나 이러한 현대 트렌드와 맞지 않는, 현대 트렌드에서 어쨌든 모션 오펜스가 굉장히 중요한데 공격 과정을 보면은 아이솔레이션도 굉장히 많고 post up도 굉장히 많고 진안의 히어로 볼 같은 이제 공격 옵션이 굉장히 많은데 비중이 굉장히 많은데 현대 트렌드를 굉장히 따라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 코트를 넓게 쓰거나 spacing에서의 역할이 굉장히 이 중요도가 굉장히 올라가는 현대의 농구인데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잘 안 이루어지고 있는 팀이 하나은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상대팀 삼성생명 같은 경우에는 수비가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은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그래도 스틸이 잘 이루어지고 있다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하나은행 같은 경우에는 프런트 코트진의 높이가 좋다는 점은 확실하긴 하지만 백코트진들의 볼 핸들링 그리고 이제 백코트진들의 수비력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되는 팀인데 아무래도 상대가 리그 스틸 1위 팀이라는 점을 감안을 했을 때 백코트진들의 볼 핸들링도 이번 경기에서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생명 같은 경우에 지금 3연승을 기록을 중인데 이 삼성생명이 왜 시즌 초반에, 아니, 시즌 시작 전에 오프 시즌에 왜 좋은 평가를 받았냐, 가장 큰 이유는 득점을 해줄 자원들이 굉장히 많고 코트 밸런스가 굉장히 좋다는 점, 인사이드에서의 배혜윤도 있고 외곽에서는 스미스가 있고 3점 자원이 강유림까지 있고 그 다음 이해란 같은 경우에는 배혜윤을 도와줄 수 있는 인사이더 어느 정도 이제 인사이드를 장악할 수 있는 그러한 자원이고 이주연 같은 경우에는 볼 핸들링도 가능하고 그다음 터프 샷도 어느 정도 그래도 잘 넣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던질 수 있는 그러한 자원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코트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팀이 저는 삼성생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시즌 초반에만 봤을 때에는 선수들이 조금 호흡도 잘 안 맞는 모습을 보여줬고, 가장 큰 문제는 스미스가 조금 부진하다 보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좀 답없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고, 특히 강유림이 외곽 지원을 굉장히 못해주면서 3점이 지금까지도 굉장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직전 경기에서 강유림이 3점 3개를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샷 셀렉션이나 기본적으로 이런 포물선을 봤을 때 확실히 어느 정도 지금 감은 올라온 상태다. 100% 정상적인 폼이라고 보긴 어렵지만 강유림도 점점 폼이 올라와주고 있고, 무엇보다 지금 2점 야투가 아무래도 지금 압도적인 1위 50.4%로 압도적인 1위를 기록 중인데, 하나은행이 지금 뭐 우리은행과의 경기를 봤었을 때 뭐 cutback에 쉽게 당하는 모습, 그리고 뭐 인사이드에서 쉬운 득점을 굉장히 많이 내주는 모습을 봤을 때 삼성생명이 매치업에서도 굉장히 유리한 그러한 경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번 경기 저는 뭐 삼성생명 승, 그리고 이제 승호패까지도 저는 충분히 삼성생명이 잡을 수 있는 그러한 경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엔까지 그리고 오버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강유림이 3점이 터지면은 뭐 쉽게 저는 오버 갈 수 있는 그러한 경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백코트진들도 뭐 충분히 이제 백코트진들은 삼성생명이 압도하는 거고, 프런트 코트진에 뭐 진안하고 양인영이 있기 때문에 뭐 삼성생명의 배혜윤이 뭐 우위에 있다라고 말하긴 어렵지만은 충분히 밀리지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득점 부분에서도 쉽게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오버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프리미어 12 이제 일본하고 베네수엘라 경기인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뭐 사이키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해 이제 조금 아쉬운 경기 내용을 좀 보여줬던 사이키인데 이 경기력 기복을 좀 보여주고 있다는 점, 이 부분이 가장 큰 문제였고, 뭐 직전 경기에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코조노가 이제 4안타 1홈런 7타점으로 원맨 캐리를 했다고 봐도 무방한 그러한 경기 내용을 좀 보여줬고, 모리시타도 어쨌든 득점권에서도 부진한 모습, 그리고 전체적으로 타격감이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고, 마키슈고 같은 경우에는 좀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지만 하위 타선의 출루, 그리고 이제 코조노의 해결 능력으로 일본이 승리를 해냈다. 근데 오늘 경기 같은 경우는 지금 상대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는 리카르도 핀토가 선발 투수로 나섰는데, 핀토 같은 경우는 어쨌든 싱커볼 투수인데 뭐 올해 일단은 뭐 트리플 A에서의 조금 성적은 매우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고, 근데 뭐 지금 오프닝 라운드에서는 두 경기 동안 10이닝 무실점을 기록 중이고, 뭐 일본 같은 경우에는 빠른 싱커볼 140 후반대나 중반대의 구속을 던지는 싱커볼 투수가 없는데, 핀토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싱커볼을 던지는, 구속이 높은 싱커볼을 던지는 자원이기 때문에 일본 타자들이 조금 저는 고전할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원래 제구가 조금 불안정한 투수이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자멸하는 경기도 나올 수 있긴 하겠지만은, 지금 일본 같은 경우에는 펀치력이 강한 장타력이 있는 자원이 별로 없고, 중장거리 타자라고 치면은 뭐 쿠리하라, 그리고 이제 모리시타 이 두 명이 중장거리 히터라고 저는 보고 있고, 마키슈고 같은 경우에 그래도 이제 장거리 히터라고 볼 수 있는데 일본 재팬 시리즈부터 조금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제 마키슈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상황에서는 핀토가 흔들려도 결국 장타를 내주지 않으면은 일본이 뭐 대량 득점하기는 저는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번 경기 저는 선발 매치업에서 베네수엘라가 충분히 비벼볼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불펜 라인업만 봐도 지금 저는 베네수엘라가 나쁘지 않은 좋은 팀에 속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 필승조인 오다니어 모스크다가 직전 경기에서 이제 1.2이닝을 던지면서 투구수 31개를 기록했다는 점이 저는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부분이 살짝 걸리는 부분, 그리고 두 번째로 걸리는 부분이 지금 일본 같은 경우에는 뭐 국제전 지금 뭐 20몇 연승, 23연승 이렇게 막 기록을 하고 있고, 최근에 뭐 분위기도 굉장히 좋고, 그다음 홈 어드밴티지까지 갖고 있다는 점 때문에 일반승 역배를 가는 거는 뭐 살짝 이제 어려울 수 있지만, 그래서 이제 저는 일본의 일반승을 가기에는 배당이 너무 메리트도 없고 베네수엘라가 이겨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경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승패는 패스, 그리고 핸디 같은 경우는 저는 베네수엘라 프렌, 그리고 이제 언더 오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조금 일본 타자들이 핀토에게 조금 고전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베네수엘라 중심 타자들이 조금 타격감이 아쉬운 모습을 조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언더까지 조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